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오케이. PTA 구십삼. 김민 선수 서브. 자, 정은아 선수 서브. 받아라! 아, 나이스 파이팅! 멋있다. 나이스. 하나, 둘, 셋, 가위바위보. 오케이. 자, 여기는 PTA. 아, 나이스, 하나. 오. 여기서 어, 대진표 발표, 발표합니다. 구십삼 대회는 아까 했던 대로 두, 둘이 먹고, 그 다음에 둘이 먹고, 서브 대 둘이. 그 다음에 <laughs> 이두 선수, 박세현 선수, 이쪽으로 오세요. 자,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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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봐달라고 인사 한번 해야지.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잘 봐주세요. 이렇게. 잘 봐주세요. 자, 박수 한번. 자, 화이팅. 아, 이거 원래, 원래, 원래 고추장에 하면은. 가운데 모여서 가위바위보 합니다. 하나, 둘. 자, 이거. 하나, 둘, 셋. 가위바위보. 오케이. 자, 이긴 팀부터 이제 정식으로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몸 풀으세요. 같이. 그리고 점수 이런 것 좀 알려줘야 돼, 많이. 공 많이 가져가세요. 화이팅. 자, PTA 구십삼 경기. 여기는 PTA 구십삼 경기. 화이팅! PTA, PTA 구십삼 경기. 응? 괜찮아. 시원하고 좋지 뭐. 화이팅, 화이팅!
자, 여기는 PTA 구십삼 대회. 하나 리시브. 이야, 나이스 훈아. 오, 훈아 서브. PTA 구십삼 대회. 자, 조재욱 선수, 김승기 선수. 나이스. 아이다, 약했다. 몇 대 몇? 이 대 삼? 오케이. 화이팅! 이창민 선수 몇 대 몇? 여기는, 어, PTA 구십사 대회. 어, 권재현 서브, 이주원 리시브. 가서 해야지. 여기서. 자, 하나, 둘, 화이팅 합니다. 하나, 둘, 셋, 화이팅! 자, 오케이. 자, PTA 구십삼 대회 두 번째 경기입니다. 자, 식스 게임이에요. PTA 구십삼 대회. 박종민 선수 서브. 이야, 좋다. 아하, 이 스핀이 걸렸는데, 그걸 못 읽네. 야, 딱 치는 순간에 봤어야 되는데, 스핀이 걸렸는데. 거기는 딱 두 개만 가져가서 합니다.
네.
PTA 구십삼 대회 조재욱 선수 서브, 박종민 선수 리시브.
아까 저 스매싱 잘한 거.
응, 찍어서 보냈어. 너 영상으로 보내줬어. 엄마한테도 보냈다. 정말 잘 쳤어, 그거. 자, PTA 구십삼 대회 조재욱 선수 서브, 이두호 선수 리시브. 이야, 나이스!
화이팅, 화이팅! 됐다. Nice! 잘한다! 아하! 이야, nice! 멋있었어, 멋있었어. 야. 자, PTA, 이야, 멋있다. Nice! PTA 구십삼 대회. 여기는 PTA 구십삼. 박정민 선수 리시브. 자, 김원아 선수 서브. 받아라! 아, nice 발리. 멋있다. Nice. 이야, nice 백핸드. 야, 환상적인 백핸드다, 이거. 오 대 사에 thirty fifteen. 오케이. 오 대 사에 thirty fifteen. PTA 구십삼 대회. 야, 서브 좋다. 어, 빨리 왔다. 시상식 할 거니까 빨리 와야 돼. 아하, nice. Forty fifteen. 재, 재현아, 그냥 와. 재현아. 훈아야, 재현이 오라 그래. 오라 그래, 이리 와, 이리 와. 시상식 바로 하자. 자, 오세요. 조재욱 선수 와요, 이리. 자, 시상식 합니다, 바로 이제. 자, 끝나면. 자, 오 대 삼에 forty fifteen. 응, 잠깐만. Forty thirty. 네, 잠깐만 시상식 하고 가자. No head. 야, 중요한 포인트야. 이제 한 포인트로 노, no head, 포인트. 자, PTA 구십삼 대회. 자, no head 오 대 삼에 no head. 자, 사요? 오 대 사에 no head. 야, 중요하다, 진짜. 야, 이걸로 오 대 오 가느냐, 게임이냐. 자, 중요한 포인트. 야. <laughs> 야. 들어갔다. 들어갔다, 야. <laughs> 이게 뭐야, 이게. 아, 오 대 오. 야, final입니다, final. 이번 게임 끝나는 거예요. 야, <laughs> 그게 뭐야. 뭐야. 야, 이게 역전이네. 야, <laughs> Thirty love. 자, 오 대 오 마지막 final 게임 thirty love. 야, 서브 좋다.
과연. 좋아, 좋아, 좋아. 이야, 이거, 이거. <laughs> Thirty fifteen. 자, 자, thirty fifteen. 좋아. 야, thirty all? 야, 또 이 끝을 향해서 갑니다. <laughs> 자, 이제 한 포인트가 중요해. Thirty all. 오 대 오의, 오 대 오의 thirty all. Final game. 폴트. 이야, 아이고이다. 이런, 이런, 이런. <laughs> 다시 도로함이 타블 됐다, 이거. Thirty forty. 자, <laughs> 이거 어떡할 거야, 이제. <laughs> 자, 오 대 오 final game. 어, thirty forty. 자, 중요한 포인트. 볼트. 야, 이런, 이런, 이런. <laughs> 자, 보이세요? 야, 다시 살아났네. 죽었다가 살았어, 죽었다가 살았어. 자, 수고하셨습니다. 자, 다 모여서, 어, 시상식 하겠습니다. 자, 몇 승 몇 패? 자, 다, 다, 다 일 승 일 패잖아. 그래서 우리 결산을 해야 돼. 자, 첫 경기. 자, 첫 경기, 어디하고 어디하고 했었지, 아까?
저희랑 그 친구랑
조재욱 팀하고 또 누구네 팀하고? 김한의 팀하고 또 누가 이겼어?
육 대 삼.
그래서 누가 육, 육 대 사였어? 오케이. 그 다음에 두 번째 경기는? 두 번째 경기 아까 어디하고 했죠?
두 번째 이쪽 팀하고 해가지고
네.
유성현 팀하고?
예, 이쪽 팀하고 해가지고
네.
박종민 팀하고 누구? 조재욱 팀하고?
아니, 저희가 포게임을 해가지고 사 대 삼.
가만있어 봐. 조재욱하고 박종민 이렇게 했단 말이야, 두 번째 경기. 그러면 사 대 삼이면은 어, 육 대 육 대 육 대 오네. 그러면 육 대 오야. 어디가 이겼다고?
저희가
육, 조재욱 팀이 육 대 오로 이겼어요. 그 다음에 마지막 팀은 지금 이도훈 팀하고 여기 저 김원아 팀하고 그래갖고 여기가 육 대 오지. 여기도 육 대 오야. 야, 이게 똑같다. 그러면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돼? 가만있어 봐.
저희가 합계가 많네요.
어디가?
<laughs> 예?
야, 이게 어디가 제일 많이, 여기는 똑같고 여기가 일 승이 많네.
저희가 예, 일 승 더 많아요.
아, 김은아 팀이 일 위야. 일 위고 조재욱 팀이 꼴등이야, 꼴등.
네.
할 수 없잖아. 여기 한 이 점 뺏겼으니까.
네.
그리고 여기 그럼 박종민, 이도 이 두 개 팀이 똑같으네. 그죠?
재경기.
야, 이거는 그러면 여기가 일 위고 여기가 이 위지. 이 위하고 삼 위인데, 그지? 그러면 이 위는 이, 그렇지.
점수 합산으로 들어간다.
다 지금 게임 수가 똑같이 된 거야. 응. 어? 어디가?
요렇게 이렇게 들어가는 거 아니야?
어, 십이지. 박종민 팀이 십일이야? 그러면 박종민 팀이 이 위야? 어, 박종민 팀이 이 위. 이 위. 그럼 이도호 선생님 팀 삼 위. 오케이.
저희가 십일 점이고
어디가? 조적 팀이?
저희가 십일 점이에요.
어디가?
이렇게 예, 이 친구랑 저랑
누구랑? 훈아랑? 그래, 여기가 일 위잖아. 그래서 십일 점이고, 어, 박종민 이도 팀이 이 위고, 그지?
육 승 오 승 했으니
그리고 그러면 조재호가 누구지?
그러니까 그게 살이 딸리 갔다고.
아, 예. 유성의 팀이 여기가 삼 위입니다. 여기가. 예, 이렇게 합니다. 삼 위. 자, 그러면 시상식을 하겠습니다. 자, 우선 구십삼 대부터 떨어지지 마라.
예.
아, 떨어지네. 에이, 떨어지네. 자, 구십삼 대 우승자. 아, 우승자 나오세요, 우승자. 자, 우승자가 훈아하고 누구지? 김훈아. 자, 박수. 자, 뒤에 딱 서서 박수 쳐야지, 이렇게. 자, 자, 얘네들 딱 하면 되겠다. 자, 이 눈, 눈에 물 안 들어가게, 땀 안 들어가게.
우와. 우와.
자, 헤어밴드 딱 할까요? 하고, 자, 여기 또 사, 사진도 찍어야 돼. 자, 저기 보고, 저기 보고. 뒤에서 박수!
음.
됐나? 오케이. 아.
Here we go. One, two, three, four.